시간이에요. 네, 우리 음악과 몸이 신나게 노는 시간이죠. 네, 근데 선생님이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안 이뻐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시작해볼까요? 네, 넘겨주세요. 우리 지난달에는 동글동글 동그라미 만났는데, 오늘은 조금 잘 안 보이네. 오늘은 뾰족뾰족 뭘까? 세모! 오늘은 세모 친구 만나볼 거예요. 그런데 세모 친구 만나러 가려면 칙칙폭폭, 이게 뭘까? 칙칙폭폭. 기차 타고 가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 기차 몇 번 타본 친구들 있죠? 우리 친구들 모두 엄마 아빠 무릎 위로 올라가서 우리 기차 타고 가보는 거예요. 음악 주세요. 그런데 계속 칙칙폭폭 할 때만 하셔야지 계속 하시면 힘드시니까 칙칙폭폭 할 때마다 그때만 흔들어 주세요. 준비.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떠나볼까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폭 쭈쭈. 한 번 더. 칙칙폭폭 칙칙폭폭
라디오 새들이 날아오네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우리 옆에 친구들 안녕 안녕. 칙칙폭폭 칙칙폭폭
신나는 기차 여행 떠나요.
처음에 칙 조금 느리게 폭 이제 빨라집니다. 폭폭 칙칙폭폭 빠르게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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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폭 쭈쭈. 소리 조금 더 높여주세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떠나볼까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폭 쭈쭈. 칙칙폭폭 칙칙폭폭
나무와 새들이 날아오네요.
칙칙폭폭 칙칙폭. 친구들 안녕 안녕. 칙칙폭폭 칙칙폭폭
신나는 기차 여행 떠나요.
길게 칙폭 빨라집니다. 칙칙폭폭 칙칙 빠르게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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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폭 쭈쭈. 와, 우리 기차 타고 왔는데 그러면 세모 친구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저번에 손을 구부려서 망원경 만들었죠? 오늘은 조금 긴 망원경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세모 친구들이 어디 있나 이렇게 찾아볼 거예요. 엄마랑 아빠랑. 할 수 있겠죠, 우리? 손을 구부려서 망원경 만들어요. 손을 구부려서 망원경 만들어요. 세모 세모 어디 있나 모두 함께 찾아봐요. 손을 구부려서 망원경 만들어요. 손을 구부려서 망원경 만들어요. 세모 세모 어디 있나 모두 함께 찾아봐요. 친구들 찾았어요? 벌써 찾은 친구도 있고 선생님도 찾았는데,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에는 그림을 보여줄 거예요. 세모가 맞은지 한번 맞춰볼 수 있겠어요? 네, 넘겨주세요. 그래서 한 번 더요. 네. 세모가 맞으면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맞아요. 세모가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크게 할 수 있겠죠? 네. 이건 뭘까? 바다 위에 배는 세모 모양 맞나요? 맞아요. 세모 모양 맞아요. 그 다음에 저거는 소금. 맞아요, 맞아요. 세모 모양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뭘까요? 그 다음에는 달림. 달림은 세모 맞아요? 아니죠, 아니죠. 맞아요. 달림은 세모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요? 아, 소리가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또 누가 나올까? 이거는 뭐지? 눈금도 있고 뾰족뾰족한데 세모 맞을까요? 벌써 정답 맞춘 친구 있는 것 같아요. 자, 삼각자는 세모 맞는지 노래를 해볼게요. 뾰족뾰족 삼각자 세모 모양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세모 모양 맞아요. 그 다음에는 큐브네. 세모 맞아요? 아니죠, 아니죠. 세모 모양 아니죠. 자, 마지막으로 뭐가 나올까? 맛있는 조각 케이크인데 세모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죠? 우리 엄마 아빠가 아빠 손가락 들어가지고 우리 최고 친구들 최고하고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아, 최고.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선생님이 뭐 하나 보여줄게요. 그림 색깔이 있는데 세모랑 세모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우리 만나볼까요? 세모랑 한 번 더. 세모가 만나니까 서로 뽀뽀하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세모 만들어서 엄마 세모랑 아빠 세모랑 우리 뽀뽀해볼까요? 엄마 세모랑 아빠 세모랑 뽀뽀. 뽀뽀 뽀뽀 뽀뽀. 그러면은 우리 세모랑 세모가 만나면 또 어떻게 되는지 그림으로 한번 보여줄 건데 아는 친구들이 있으면 크게 얘기해 주세요. 그게 뭔지. 세모가 만나면 뭐가 될까? 세모가 만나면 뭐가 될까? 뭐가 될까요? 어? 이거 뭐예요? 나비. 세모 만나면 뭐가 될까? 뭐가 된다고요? 활활 나는 나비. 자, 이번엔 또 세모가 만나면 뭐가 될까? 세모가 만나면 뭐가 될까? 어? 저건 뭐예요? 리본. 머리에도 꽂고 또 예쁘게 옷에도 꽂죠. 리본, 리본. 와, 리본도 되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세모가 이번에는 어떻게 만나나 보세요. 자, 세모가 이렇게 이렇게 만날 거예요. 한 번 더. 이건 뭐예요? 반짝반짝 별이 되죠. 반짝반짝 별이 되죠. 우와, 세모끼리 만나니까 별도 되네. 그럼 선생님이 반짝반짝 별은 우리 언제 볼 수 있어요? 깜깜한 밤에 볼 수 있죠. 와, 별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우리 친구들 찾아온 큰 별이 있대요. 큰 별이 몇 개인지 세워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자, 몇 개 있나 한번 볼게요. 같이 세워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우리 친구들 잘 되죠? 와, 이렇게 오늘 세모 모양 친구들 만나봤는데 재밌었어요? 친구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별 예쁘죠? 그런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별 누가 만드셨어요? 네, 잘 알고 있네요. 그러면 자, 선생님하고는요, 다음 주에 설 잘 보내고 3월 달에 또 뵐게요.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